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공식 홈페이지 공지에 카러플 속보가 오랜만에 올라와서 이거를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마지막 주 시즌 팔을 지금 이 주 남겨놓고 <laughs> 시즌 팔의 하이라이트 카트인 멘티스가 멘티스 센터라는 거를 통해 나온다고 합니다. 멘티스 센터는 지금 뭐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럭셔리 키, 그리고 지금 이벤트로 주고 있죠. 멘티스 전야제로 이런 멘티스 키를 통해서 깔 수 있고, 빙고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정해진 확률로 일반 보상이나 특별 보상을 얻을 수 있고, 일정 획수까지 특별 보상을 획득 못하면 특별 횟수에서 특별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 약간 골드기어 뭐 열 개를 한 번에 까면 특별 보상 얻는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고, 그래서 이 센터, 센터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 어, 이벤트로 주고 있는 멘티스 키는 멘티스 센터에서만 활용이 가능하고, 여기 있는 럭셔리 키는 멘티스 센터뿐만 아니라 다음에 나올 솔리드 센터 이런 거에서도 쓸 수 있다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빙고 카드를 미리 쟁여두셨던 분들은 올해까지는 빙고 카드를 럭셔리 키 한 개로 교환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카오스 빙고 카드, 파라곤 빙고 카드 같은 특, 특정 카드 빙고 카드는 교환을 할 수 없다고 하고, 가장 중요한 게 이 빙고 카드는 특별회원이죠. 삼천구백 원짜리 특별회원을 사면 이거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가 있었는데, 키도 특별회원 할인이 되는지 안 되는지 딱히 공지에 나와 있진 않아서 이거는 금요일에 멘티스 센터가 직접 나와봐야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황금 문명을 지키는 펫, 고대 문명 전투병이라는 또 새로운 펫이 시간의 상점을 통해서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중국 카러플에서도 이미 나온 거라서 중국 카러플의 정보를 한번 보면 이런 식으로 시간의 상점에서 이 모래시계를 돌려서 얻을 수 있고, 원가가 좀 비싸요. 원가가 사천사백육십칠 건전지, 꽤 많이 비싸죠. 펫치고는 꽤 많이 비싼데 얘가 사십 퍼센트 할인까지 가능하고, 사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면 이천육백팔십일 건전지, 그럼에도 좀 비싸긴 하죠. 이천육백팔십일 건전지에 살 수가 있고, 얘를 풀 강화를 땡겼을 때는 다음과 같은 옵션이 있는데, 이거를 파파고 번역기를 돌려보면 요런 식으로 사십오 퍼센트 확률로 자폭 물폭탄을 방어하고 사십오 퍼센트 확률로 번개를 방어합니다. 그리고 자폭 물폭탄이랑 번개를 방어를 성공을 하면 삼십 퍼센트 확률로 미사일로 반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자폭 물폭탄이랑 번개를 방어해주면서 동시에 미사일을 반격하는 펫인데 썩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폭 물폭탄이 뭐 번거로운 공격이긴 한데 일단 번개를 방어해주는 펫이 여러 개 있죠. 일단 발곰, 발곰은 번개 방어에 추가로 바나나랑 물파리를 방어해주고, 선녀, 선녀도 벼락에 추가로 대마왕도 방어해주고 뭐 재빨리 탈출해주는데 이 펫 이천육백팔십 건전지를 주고 살 만큼의 효율이 있는 것 같진 않고, 가장 가성비가 좋은 펫은 바스테트 고양이, 이번 시즌팔 시즌 패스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바스테트 고양이가 지금 벼락 방어에다가 일반 미사일을 방어해주잖아요. 근데 자폭물폭탄보다는 일반 미사일을 맞을 일이 좀 더 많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도 하고, 저거는 이천육백팔십 건전지면 꽤 비싼데 얘는 시즌 패스 그냥 오천구백 원만 지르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저 펫을 살 바에 그냥 바스테트 고양이를 쓰는 게 훨씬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별로 합리적인 소비는 아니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딱 일주일, 딱 일주일 동안 배틀로얄이 진행이 되는데, 원래는 일 대일 스피드전만 있었는데 이번 배틀로얄에서는 이 대이 아이템전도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는 나오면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업데이트 미리 보기 속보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였고, 이번 주 금요일에 멘티스 센터가 나오면 그걸 하나씩 구성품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